굴을 굴소스 쓸 수 있게 가까운 지인께서 많이 보내주셨어요. 굵은 소금 지금 뿌려놨었어요. 요게 지금 한 3kg 될 건데 3번 정도 더 씻어야죠. 자, 이제 다섯 번째 이제 말지요. 이제 건지면 됩니다. 지금 센 불이에요. 양파를 마늘 편 썰었고요. 손질한 거 보셨죠? 500g. 기능장이신 분이 뭐 올리고당 아무거나 다 돼요. 한 컵, 두 컵. 충분히 녹아서 불 끄고 이제 식혀요. 자, 이제 식었어요. 간장은 이제 맛간장으로 이 건지 이거는 갈겠어요. 모습은 타페나드 그거 같아요. 아니면 무슨 저기 고운 된장, 그죠? 우리가 아는 그거하고는 조금 비주얼은 다르지만 요거는 이제 일단 완성이에요. 요거는 또 다른 버전이에요. 통영의 합짜장이라고 합짜장을 만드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굴을 800g을 20분요 삶았어요. 굴은 건져내고 그 국물을 지금 계속 졸여서 북해도에서 산 굴 간장이라는 게 거기 있더라고요. 그거에다가 이제 누룩소금을 좀 넣고 양파가루 한 스푼, 마늘가루 한 스푼. 그래서 이제 마지막 작업은 농도. 이게 간수 뺀 그 굵은 소금 갈았어요. 이렇게 향신과 함께 마늘도 편 썰고 냉장고에 뚜껑 덮어서 냉장에 넣습니다. 이제 굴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기라 그랬는데 이게 지금 닷새 만에 꺼냈어요. 생각보다 즙이 많지 않지요. 채소들을 지금 이제 다 골라내요. 지금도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근데 짜낼게요. 굴 좀 내놓은 거 진간장 같이 끓이라고 그러네. 굴 맛이 더 얘가 강해요. 지금은 얘가 일단 좀 식어야 돼요. 천연 굴소스 집에서 만들어 봤어요. 다 맛있고 거슬리지 않아요. 우리가 아는 굴소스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죠. 모습, 저기 비주얼도 그렇고 얘 역시도 색깔은 우리가 아는 그 굴소스하고는 좀 차이가 나요. 맛을 볼 때도 제일 맛있어요. 시판하는 굴소스보다 더 고급져요. 귀하게 얻어내는 합짜장 그거를 생각하고 색깔도 비슷하죠. 다 쓰임 괜찮고 볶음 뭐 여러 가지 다 괜찮아요.